새정치민주연합의 김성수 대변인입니다. 어제 검찰 중간수사 결과 발표에 대한 청와대 반응에 대한 논평 내겠습니다. 윤두현 청와대 홍보수석이 검찰 중간수사 결과 발표와 관련해서 몇 사람이 개인적으로 사심을 갖고 있을 수 없는 일을 한 게 밝혀졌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민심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어처구니 없는 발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늦었지만 다행이라고 했다는데 검찰 수사로 면죄부를 받았다고 생각하는지는 몰라도 국민들의 면죄부를 받은 것은 아닙니다. 아마 청와대 가이드라인에 충실히 따른 검찰의 짜맞추기 수사 결과에 대해서 잘했다고 칭찬을 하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청와대 개입으로 시작부터 공정하지 않았던 수사를 청와대가 끝까지 불공정한 모습으로 마침표를 찍게 하는 것 같아 씁쓸하기까지 합니다. 더욱이 평지 풍파를 일으킨 청와대 관계자들이 남의 집 불구경하듯 언급하는 게 가당한 일인지 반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100번을 양보해서 검찰의 수사 결과를 받아들인다고 해도 청와대에서 권력 암투가 벌어진 것은 명백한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문고리 3인방이 전횡을 했건 조응천, 박관천이 이들을 견제하려고 했건 청와대 안에서 벌어진 권력 암투에 대해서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마땅한 일입니다. 특히 청와대 비서진을 이끄는 수장이자 공직기강 비서실 특히 청와대 비서진을 이끄는 수장이자 공직기강 비서실 문건을 둘러싼 총괄적 관리 책임을 져야 할 김기춘 비서실장의 문책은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식적인 판단이 청와대에서는 통용되지 않는 모양입니다. 김기춘 비서실장이 며칠 전에 파부 침주를 언급했다고 합니다. 청와대 비서진이 결사의 각오로 위기를 해소하자는 각오를 밝혔다는 것인데 자리 보전에 급급한 사람들이 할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청와대 비서진들의 방종을 묵인하고 국민들의 의혹이 커져가는 동안에 몸을 낮췄던 분이 검찰 수사가 끝나자 부하들의 불충을 꾸짖는 것은 듣기에 민망합니다. 소위 문고리 권력으로 불리는 3인방 역시 문체부 인사 개입 등 국정농단의 정황이 충분히 드러난 만큼 읍참마속이 필요합니다. 대통령께서 비서진을 감싸면 감쌀수록 의혹은 사실로 굳어질 것이라는 점을 경고합니다.
어제 검찰 수사 결과 발표는 실체적인 진실에 전혀 접근하지 못한 부실투성이라는 게 언론들의 한결같은 지적입니다. 이 가운데 한모 경위에 대한 청와대 회유설의 진상은 한경위의 언론 인터뷰 내용과 검찰에서 했다는 진술이 완전히 상반된다는 점에서 반드시 규명되어야 할 의혹 중의 하나입니다. 문건 유출 혐의를 받고 있는 고 최경락 경위는 유서에서 한경위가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회유 압력을 받았다고 폭로했습니다. 한경위도 언론 인터뷰에서 사실이라고 시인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한경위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한다면서 사건을 덮어버렸습니다. 그런데 한경위는 언론 인터뷰에서 회유 사실을 털어놓으면 목숨을 걸어야 한다는 생각까지 했다고 말해서 엄청난 심적인 압박을 받고 있음을 내비쳤습니다. 이토록 공포에 질렸다면 충분히 말을 바꿨을 수도 있는 일입니다. 경찰 간부가 청와대 회유 사실을 폭로하고 자살까지 한 사건입니다. 공포에 질린 사람이 말을 바꿨다고 덮고 갈 사안이 아닙니다. 더욱이 한경위는 문건을 복사만 하고 최경위가 유출한 걸로 자백하면 선처해 주겠다고 했다는 회유의 내용은 검찰 수사 결과와도 딱 맞아떨어집니다. 더 이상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검을 통한 재수사 외에는 실체적인 진실을 밝힐 방법이 없습니다. 어제 탈북자 단체가 또 대북 전단을 날려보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논평은 메일로 발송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